광물이 부족해.
이렇게 만나다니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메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로 싸우는 처지이니 저와 손을 잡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저도 파트너가 한둘 필요한 참이었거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 예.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 후방 지원 대기 중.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어쩔, 그건 안 돼.
예, 예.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포칼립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꽉 찼어.
대전망 배치 중.
어택 땅으로 go go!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후방 지원 대기 중. 라자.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
우릴 그냥 지나칠 수는 없을 것이다.
이끌어 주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고수로 변이. 광물이 부족해.
갑니다. 예, 알았다고요.
변이 완료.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아, 알렉산더. 제라드가 이거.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지구에서 했던 오리 사냥이 생각나는군. 내가 선두에 서겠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고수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해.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중지가 필요한 양상이야.
동맹 기지가 위험해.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뭔 일 있어요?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변이 완료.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모자라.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변이 완료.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요. 이끌어. 당신의 뜻대로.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예. 예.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우리의 적은 불타리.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었게.
건설로만 준비 완료. 건설로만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잘 자라.
후방 지원 대기 중. 후방 지원 대기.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광물이 더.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건설로만 준비 완료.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당신의
고수.
안 좋은 일인가요?
어쩔, 그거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기꺼이.
그 녀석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이끌어 주십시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후방 지원 대기. 안 좋은 일인가요? 라자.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동맹이 전투 중이야. 고수로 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알렉산더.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APM을 올릴 시간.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도망치는 적을 처치한다. 꽤 익숙한 느낌인걸.
무슨 일이죠?
어쩔, 그건 안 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나는 궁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어쩔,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하고.
완료.
그래, 잘 지켜봐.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하고.
대규모 소환 개시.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go go!
내가 선두에 서겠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뭔 일 있어요? 예, 대장님. 예.
와, 보급품이 꽉 찼어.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하나씩 포착됐습니다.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이제 알렉산더 내 명령을 따라.
에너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에너지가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당연한 결과다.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이번 전투에서 꽤 많은 병력을 잃었다.
예, 알았다고요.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하세요. 가자. 안 좋은 일인가요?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해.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광물이 부족해.
군대들이 다시 날아오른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끌어 주십시오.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적과 교전 중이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해야 돼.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쳐야 하지 않겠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승리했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군사들이 검을 밝혔다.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뛰고 있어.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더 필요해. 핵공격이야. 탐지기는 있겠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하게.
안 좋은 일인가요?
대양용기병 가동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벌써 교전 중이야.
이끌어 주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아래쪽 선로의 열차를 제거하면 의뢰인이 추가 살해를 하겠다고 합니다. 당신이 열차를 처리하면 아몬은 열을 받을 테니 전 행복할 테고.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예상대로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그래도 내 군대는 이미 죽음을 경험한 적이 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놈들에게 탈출은 애초에 꿈도 꿀 수 없는 일이지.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대양용기병 가동 완료.
우리 공격이 당하고 있어.
이제 놈들에게 남은 화물이 얼마 없을 겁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가서 도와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물이 모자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저들은 싸움 상대를 잘못 골랐다. 이 승리가 여러 시대에 걸쳐 울려 퍼질 것이다.